일. 본 프로젝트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일 일부터 시작한 프로젝트입니다. 이. 소액, 초보, 직장인, 배당, 장기, 복리투자자들을 위한 프로젝트입니다. 삼. 투자금이 이억 미만인 경우 보유 종목은 한 종목으로 대응합니다. 사. 프로젝트 달성 시 본 영상은 더 이상 진행을 안 합니다. 연 수익률 이십 퍼센트를 목표로 합니다. 배당 수익률 구 퍼센트, 매매 수익률 십일 퍼센트.
안녕하십니까. 주식시장에 호구가 안되는 방법 주호방TV 인사드립니다. 어, 금일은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 삼십일 탄이고요. 예. 어, 종목은 케이티엔지고요. 예, 종목은 케이티엔지입니다. 케이티엔지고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오일 월요일 녹화 방송입니다. 저녁이요. 어, 제가 여기 기아하고 하나금융지주가 있죠. 어, 차트 분석에 들어가기 앞서 뭐 제가 뭐 주수가 변동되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계속 케이티엔지를 백이십오 주 가지고 가고 있고요. 이 백이십오 주에서 과연 이십육일 날 팔고, 아, 이십육일 날까지 들고 와서 배당을 먹고 이십칠일 날, 이십칠일 날 팔고요. 과연 어떤, 음, 어떤 종목으로 갈아타야 되는가를 고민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아, 고민을 하고 있고요. 지금도 하나금융지주하고 기아차로 지금 둘 중에 하나를 갈아탈 거예요. 네, 갈아탈 거예요. 그러면 <clears throat> 중요한 거는 뭐냐면 배당 성장주를 가느냐, 배당 안정주를 가느냐, 이겁니다. 아, 지금의 만약에 차트의 흐름에서 본다 그러면 종합주가지수, 종합주가지수가 만약에 하락을 한다 그러면 배당 안정주를 가는 게 낫고요. 예? 왜 그러냐면 급등락폭이 심하지 않으니까 케이티엔지나 하나금융 쪽으로 가는 게 맞고요. 배당 성장주로 만약에 간다 그러면 기아차를 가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시점에서 과연 어떤 걸 자꾸 가느냐가 중요한 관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 연휴 기간 때 어, 정말 많은 고민을 했어요. 아, 이틀 동안에 지수 분석도 하고, 그러면 만약에 제가 지수 분석을 할 때 분명히 한번 꺾어진다라고 말씀을 했고, 이 꺾어지고 나서 다시 올라가게 되면 완전히 가바닥에서 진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흐름이 막 보이는데, 그렇게 된다 그러면 배당 성장주가 강하게 갈 가능성이 높고요. 그렇지 않고 만약에 이천육백오십을 가지 못하고 밀려가지고 쭉 빠지는 흐름을 보인다 그러면 배당 안정주가 가는 게 낫습, 가는 게 맞습니다. KT&G나 하나금융지주요. 그런 쪽으로. 어, 그래서 여러모로 분석을 했고 여러모로 음, 흐름을 살펴봐가지고 제가 이제 결정을 한 부분에 대해서 오늘은 어, 차트 분석과 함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선택한 이 종목은 아마 어, 제가 전에도 여러분들 그 전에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음, 보름이라던가 아니면 한 달 정도 끌고 갈 수 있는 우량 종목을 나중에 분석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했던 부분이 있죠. 예, 그 부분의 제일 탄으로 어, 선정한 종목이 바로 기아거든요. 기아. 어, 그래서 어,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어, 어, 말씀드린 것보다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수의 변화는 KT&G 주수의 변화는 변함이 없어요. 예. 그러면 자, 업종 차트입니다. 네, 업종 차트예요. 음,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어떤 부분이냐면 이 부분이에요. 여기, 여기 이 부분에서 올라갈 때, 여러분들 올라갈 때 잘 보세요. 올라갈 때 갭이 하나 나왔어요. 상승 전환 갭, 상승 진행 갭, 이게 상승 소멸 갭이거든요. 네, 상승 소멸 갭입니다. 여기, 여기 단기간에 여기 올라갈 때요. 예, 여기 올라갈 때 이게 상승 소멸 갭인데 과연 이 갭을 소멸하고 내려오는지 이 부분을 이제 확인을 해야 돼요. 종합주가 지수는. 종합 지수는요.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갈 때 지수나 종목, 우량 종목 올라갈 때 갭이 나오잖아요. 이 갭에서 첫 번째 갭에서 두 번째 갭이 나온, 나오는 폭이 있잖아요. 길면 길수록 좋아요. 네, 갭이. 갭 턴이, 갭 턴이. 여기에 갭이 나왔는데 바로 다음날 갭이 또 나오면 이건 좋은 건 아니에요. 예, 이렇게 길게 길게 갭을 메, 메꾸면서 갭이 나오던 메꾸면서 올라가다가 나중에 갭이 나오고 상승 전환 갭이 나오고 그 다음에 또 계속 쭉 올라가다가 상승 소멸 갭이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지금처럼 갭이 상승 전환 갭, 상승 진행 갭, 여기죠. 상승 진행 갭, 이게 상승 소멸 갭이 바로바로 나왔다는 거예요. 이 부분에서 상당히 좀 안 좋다, 뭐 안 좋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안 좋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그 흐름을 좀 지켜볼 필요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여기서도 밑으로 내려올 때 여기 봐요. 상, 하락 전환 갭, 하락 진행 갭, 이게 하락 소멸 갭이잖아요. 예, 이렇게 다이렉트 나오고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된 거잖아요. 예, 이게 전환점이거든요. 예, 전환점. 그러면 여기서도 과연 이렇게 거꾸로 대맞는 흐름이 나오는가, 아니면 시간 조정을 거쳐가지고 갭을 맞고 이쪽으로 가는가, 요런 부분을 좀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물론 더 올라가서 제가 말씀드렸죠. 이천육백오십이라던가 이천칠백까지 더 올라가서 죽고 내려와서 이런 식으로 가던가, 요런 부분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둘 중에 어느 부분이 나오는가에 대해서, 나오는가에 대해 따라 좀 틀려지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공략하는 종목 중에서. 그러면 지수를 떠나서 이제 종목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 드릴게요. 지수는 간략하게 최근의 흐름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게. 예. 그러면 종목은, 예. 어, KT&G는 제가 분명히 배당을 이십육 일까지, 이십육 일까지 들고 이십칠 일날 전량 매도를 한다고 했습니다. 예. 근데 전량 매도를 어떻게 하냐? 제가 예상 배당은 금액은 사천 원이라고 제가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십육 일날 지우고 다시 할게요. 예. 이십육 일, 이십육 일날 종가 기준으로, 종가 기준으로요.
종가 기준으로요. 그리고 이십육 일 날 저녁에 저는 예약 주문을 걸어 놓을 겁니다. 예약 주문을. 그럼 어떻게 걸어 놓느냐? 만약에 이십육 일 날 종가가 구만 오백 원이다 라고 하면 이십오 주, 이십오 주, 이십오 주, 이십오 주, 이십오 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백이십오 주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그죠? 총 백이십오 주죠? 여기서 사천 원 밑에가 얼마죠? 팔만 육천오백 원, 팔만 칠천오백 원, 팔만 팔천오백 원, 팔만 구천오백 원, 구만 오백 원. 네, 저는 이렇게 매도 주문을 집어넣을 겁니다. 예, 그리고 이십칠 일 날 팔리는 것, 팔리는 것만큼만 들고 갈 겁니다. 예. 이해되셨습니까? 백이십, 다시 한번 설명해. 백이십오 주를 갖고 있는데 그걸 나눠서 이십 퍼센트씩이죠. 그러니까 이십오 주, 이십오 주, 이십오 주, 이십오 주, 이십오 주. 퍼센트로 따지면 이십 퍼센트죠. 이십 퍼센트 다섯 개니까 백 퍼센트. 그죠? 그거를 어떻게 한다? 사천 원. 사천 원을 예상하니까 배당을 사천 원을 예상, 연말 배당 사천 원을 예상하니까 맨 저가는 사천 원 밑에, 이십육 일 종가가 만약에 구만 오백 원이면 사천 원 밑에 팔만 육천오백 원 첫 번째, 팔만 칠천오백 원 두 번째, 팔만 팔천오백 원 세 번째, 팔만 구천오백 원 네 번째, 구만 오백 원 다섯 번째 해가지고 이렇게 매도 주문을 넣는다고요. 예약. 그리고 팔린 부분에 대해서만 팔리고 나머지는 차후에 결정을 한다. 제가 고민하는 게 이때서부터입니다. 과연 이십칠 일 날 배당락이 되고 나서 한 이십오 주라도 팔릴 거예요, 분명히. 예, 단 이십오 주라도 팔릴 겁니다. 이 팔린 주수를 과연, 과연 제가 고민하는 부분이 이 부분부터예요. 오늘 어떤 종목을 사느냐. 기다렸다가 KT&G를 사야 되냐. 첫 번째.
기다렸다가 떨어지면 KT&G를 다시 사야 되냐? KT&G를 사야 되느냐? 두 번째, 하나금융지주를 사야 되느냐? 세 번째, 기아를 사야 되느냐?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자, KT&G를 왜 사야 되느냐? 라는 거죠. KT&G는 이제 여러분들 차트 제가 분석해서 들어갔는데, KT&G는 배당락이 당하면 삼 개월 안에 그 가격대를 회복을 합니다. 즉 말해서 이십육 일 날 만약에 종가, 종가, 종가가 구만 오백 원이면 삼 개월 뒤에 구만 오백 원에 올라와요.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는 올라와요. 예. 그래서 사놓으면 올라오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해요. 예, 삼 개월 동안. 그러면 얘를 그냥 사놓고 기다렸다가 삼 개월 동안 올라오니까 만약에 팔린 것만큼 다시 밑에 내려오면 사가지고 기다릴까? 이게 첫 번째 고민. 두 번째, 하나금융지주는 배당락이 이십육 일이 아니에요. 아, 이십칠 일이 아니에요. 얘는 일월 하순이나 이월 초에 공시가 뜰 거예요. 배당락일이. 그러면 얘는 배당을 두 번을 먹어요. 어떻게? 삼월 달에 연말 배당과 분기 배당. 예, 얘는 연말 배당과 분기 배당을 두 번의 배당을 먹을 수 있어요. 두 번. 두 번의 배당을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노리고 들어가느냐. 그러면 두 번, 이, 이, 이 분기 쪽에 두 번의 배당은 총 배당이 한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정도 나와요. 이 두 번 배당 먹으면 그 정도 나와요. 예. 그리고 세 번째, 기아입니다. 기아. 기아 역시 이십칠 일이 배당락이 아니에요. 얘는 일월 하순에 역시 마찬가지로 내년 일월 하순에 배당락 기준일을 말해줘요. 배당락일을 말해줘요. 배당락일을요. 그러면 그런데 왜 기아를 합니까? 배당, 배당이고 별로 저기 하지 않았어요. 근데 얘는 차트가 너무 좋아요. 이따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차트가 너무 좋아서 만약에 지수가 여기서 올라가다가 한번 이천육백오십이라던가 이천칠백까지 살짝 올라가다가 눌렸다가 진바닥을 찍고 올라가면 기아가 갈 것 같아요.
기아가, 가-, 기아가 지수를 끌고 갈 것 같아요. 물론 현대차도 있고 그 예외 기아 자동차 관련주가 있잖아요. 그 이차 전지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완성차, 그리고 부품주, 현대모비스, 현대위아, 그다음에 뭐 그런 종목들, 시총이 좀 있는 종목들을 말해요. 거기에 이제 대표가 기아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 다음에 현대차가 가고, 그래서 이 부분을 노리고 들어가느냐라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KT&G를 팔고 어느 정도 만약에 팔면, 이 부분에서 팔리면, 이십칠일 날 팔리면 KT&G는 어느 정도 보유돼 다 팔릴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어느 정도 보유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보유한 거를 좀 들고 가고 팔린 거를 기아를 들어갈까 하나금융을 들어갈까에 선택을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좀 내가 공격적으로 좀 배팅을 해서 들어간다라고 하면 기아를 들어가는 게 맞는 거고, 아니면 좀 그냥 안정적으로 배당만 위주로 좀 들어간다라고 하면 하나금융을 들어가는 게 맞겠죠. 예. 그래서 제가 이때까지 지수는 만약에 꺾어지게 되면 좀 보수적으로 여러분들 해야 됩니다라고 했는데, 이천육백을 넘어가고 나서의 움직임을 본다 그러면 여기서 차후에 일월 달에 과연 어떤 움직임을 만약에 보여주느냐에 따라서 지수의 방향이라던가 아니면 종목별의 움직임이 약간 틀려질 가능성이 높아요. 오히려 내년에 들어서게 되면 반도체가 주, 반도체가 좀 삼성전자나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그냥 지수를 받쳐주는 역할만 하고 그 틈을 노려가지고 자동차주가 좀 강하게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일단은 이십육일 날 움직임을 한번 보고요. 이십칠일 날 팔린 거에 대해서 기아나 하나금융 쪽으로 들어갈 생각입니다. 예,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팔린 금액만큼. 예, KT&G입니다. 예, KT&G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전략은 그렇습니다. 이십육일 홀딩, 이십칠일 날 예약 주문을 걸어놔서 시초가 매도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전체적으로 하나금융지주를 볼게요. 이렇게 올라가고 나서 눌리고 이 부분에서 추세선 돌파하고 나서 이제 올라가는 부분인데, 이 부분에서 과연 얘가 이십칠일이 배당락이 아니니까 어느 정도의 상승하는 흐름, 일월달에 상승하는 흐름이 보여주냐에 따라서 크게 작용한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얘 단점이 뭐냐 그러면 얘 단점이 뭐냐 그러면, 최근 들어서 여러분들 본다 그러면 얘는 기준 양봉이 나와도 밀리고, 기준 양봉이 나와도 밀리고, 밀리죠? 기준 양봉이 나와도 밀립니다. 그리고 기준 양봉이 나와도 밀리고, 예. 그리고 최근 올라갈 때 기준 양봉이 나오질 않았어요. 예, 기준 양봉이 나오질 않았어요. 그래서 얘 중요한 포인트는 기준 양봉 기준으로 대응하는 게 아니라 이런 거죠. 이런 거. 지금은 이, 지금은 이거겠죠. 이런 식으로. 기존에는 여기 이런 식이겠죠. 예, 이런 식으로 추세선을 통해 가지고 한 번에 이렇게 추세선을 통해 가지고 여기 상당히 걸리잖아요. 그리고 내려오게 되면 이 부분에서 만약에 이렇게 되거나 그럼 밑으로 뭐 빠지는 흐름이 나왔죠. 예, 그리고 이 상단에서 지금 올려놓고 이 부분에 있는데 괜찮은 흐름이에요. 네, 괜찮은 흐름이에요. 이 흐름에서 온다 그러면 뭐 굳이 뭐 일월 달이나 뭐 지수가 밀린다고 해도 크게 이 종목이 뭐 크게 밀린다 뭐 이런 이렇게 보지는 않아요. 예. 근데 제가 솔직히 어 그 크리스마스 연휴 날에 그 전부터 이제 분석하면서 제가 분명히 삼십 탄에 삼십 탄에 여러분들 기아차를 좀 배팅을 했다 그랬잖아요. 두 주를. 예, 두 주를 배팅했다가 한 천 원 손실 보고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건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예, 이유가 분명히 있었어요. 그러면 기아를 보도록 할게요. 예, 기아는 여러분들 이게 기준 양봉이에요. 이게 기준 양봉이에요. 예, 이게 기준 양봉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잘 보세요. 제가 이때 샀어요. 이때 샀다가 이때 샀다가 이때 팔았나? 아니면 당일날 팔았나 그랬을 거야. 천 원 손실 보고. 예. 이때, 이때 산 이유가 과연 얘가 이 구만 원이라는 박스권을 돌파할 수 있는가를 한번 보기 위해서 샀었어요. 샀었어요. 그런데 이게 과연 돌파될 수 있는가라고 고민을 하고, 그럼 돌파되는 거 확인하고 대응해도 상관이 없겠다라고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그냥 두 줄에도 갖고 있지 않고 그냥 팔았어요. 근데 올려놨죠. 올려놨죠. 여러분 중요한 거는 얘가 이게 기준 양봉입니다. 이제 얘가 엄청나게 중요해요. 이 기준 양봉이. 예, 구만 오천 원에서, 아, 구만 원에서 구만 오천 원 올라가는 이 기준 양봉 육 퍼센트짜리 상승.
이게 엄청나게 중요해요. 그리고 제가 아까침에 지수 설명할 때 얘기했죠. 우량 종목에서 갭상승이 나오고 그 다음에 다음에 갭이 나올 때 이 갭의 폭이, 이 갭의 갭과 이, 이 첫 번째 갭하고 두 번째 갭에 나오는 이 폭이 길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그렇잖아요. 근데 잘 보세요. 여기에 갭 나왔죠? 이게 상승 전환 갭이에요. 상승 전환 갭. 상승 전환 갭 나오고 얘는 갭이 안 나오죠. 그래서 지워드릴게요. 갭이 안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우량 종목에서, 우량 종목에서 이렇게 초우량 종목에서 갭 상승 나오는 거, 이게 갭 상승 나오고 나서 안 메꾸는 거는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만약에 칠십오 주가 안 팔리고 오십 주가 팔렸다. 그러면 기아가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요. 예, 기아. 기아요. 왜 그러냐면 안정적인 데가 칠십오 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약간 성장적으로 약간 배팅을 들어가는 거예요. 지수가 만약에 이천칠백까지 갈 수도 있고 밀렸다가 진바닥 찍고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올라갔다가 죽고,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그냥 이천육백, 이천, 이천육백오십까지도 못 가고 죽을 수도 있잖아요. 예, 이런 부분을 염두에 둬가지고 대응하는 포지션이에요. 이게 제. 단, 둘 다 배당주예요. 기아도 배당 관련주예요. 그리고 KT&G 역시 마찬가지 배당 관련. 제가 기존, 기본적으로 이 프로젝트는 배당 관련주로 매매를 하는데, 매매를 하는데, 거기에 약간의, 약간의, 어, 포지션 변경이 있다라는 거죠. 물론 제 그 앞에 말씀드렸듯이 십억 미만이거나 뭐 이럴 경우에는, 예? 뭐 한 종목으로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주 종목은 물론 배당 위주로 한 종목을 가, 들어가는 건 맞는데, 맞는데, 어, 이번 같이 지수의 방향성이 위쪽이나 아래쪽인가 변동성이 있을 때는 그 변동성을 이용해서 대처를 한 다음에 나중에 한쪽으로 몰아버리면 되는 거예요. 어, 나중에 한쪽으로 몰아버려요. 예. 융통성을 좀 발휘하는 거죠. 예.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기아차의 분석은, 기아차의 분석은 제가 이 방송을 끝나고 나서 녹화를 끝나고 나서 아마 기아차에 대해서 녹화가 아마 들어갈 겁니다. 예. 그러면 여러분들 그 기아차에 대해서 녹화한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그것도 유심 있게 그리고 관심 있게 그리고 보세요. 예, 보십시오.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 설명해 드릴게요. 멀티 차트입니다. 자세하게는 설명은 안 드리고요. 그냥 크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현재 종합주가지수 이 부분 말씀드렸습니다. 아, 전에 종합지수 설명할 때 바로 이 부분을 설명했어요. 이천이십삼 년 뭐 시월달 고점, 고점 부분에서 팔월달 고점 부분에서 과연 올라가냐 마냐를 설명했는데 큰 그림에서 같이 볼게요. 예, 큰 그림에서. 자, 얘는 지수 고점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일이라고 대충 유월 삼일이라고 생각하고요. 얘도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일 여기죠. 대충 뭐 대충 여길 거예요. 예, 이 부분일 거예요. 예. 제가 뭘 의미하는지 여러분들 분명히 아실 거예요. 그 전에 삼십 탄의 방송을 보신 분들은 제가 이 부분을 의미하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여기 고점, 이 폭 보세요. 여기 고점 넘었어요. 뭘로 넘었어요, 여러분들? 기준 양봉으로 넘어버렸어요. 그래서 왜 여기에서 왜, 왜 이게 나오는가 여러분들 생각, 왜 기준 양봉이 왜 이때 나왔을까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 하나개미지주도 이 부분에서 어떻게 됐어요? 밑에 있죠, 아직. 예. 그 지수보다는 폭이 낮잖아요. 낮잖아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알고 제가 왜 기아차를 왜 공략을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이해하시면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기아차의 분석은 어 제가 종목 분석에 이제 하-, 새로운 콘텐츠를 영상을 제작할 때 종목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할 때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주식시장에 호구가 안 되는 방법 주호방 티비였었고요. 어, 다음 주에 아마 제가 좀 일이 바빠가지고 어, 영상을 제작해서 올리기가 좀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미리 영상을 제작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주고자 어, 영상을 만들고 올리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잘, 어, 보시고 잘 영상을 잘 보신 다음에 잘 머릿속으로 잘 이해하고 습득하셔가지고 주식시장 대응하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예, 좋은 밤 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